안녕하세요, 코인시그마크입니다. XRP 보유하고 계신 홀더분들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XRP 단순히 조용한 게 아닙니다. 의도적으로 눌러놓은 구간에 갇혀있는 겁니다. 조정이 나오니까 언제 오르냐는 고민만 하실 텐데, 지금 시장 세력들은 여러분보다 한참 앞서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이 가격대, 일반 투자자 털어내고 물량 더 끌어모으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단순 전망이 아니라 이 구간에서 계속 매집해야 하는지, 아니면 세력보다 먼저 빠져나와야 하는 가격이 어디인지, 이 두 가지를 확실히 알고 가는 겁니다. 모르면 세력의 먹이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확인한 사실, 코인이 올라가려면 거래량이 반드시 터져야 하는데 엑스알피가 칠월 이후 주봉 기준으로 거래량이 제 기준선을 단 한 번도 못 넘었습니다. 즉 올릴 생각이 없어서가 아니라 아직 신호를 안 준 상태예요. 그런데 제가 XRP 상승을 확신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작년 일 차 매집이 이미 끝났다는 흔적, 그리고 미국은 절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죽일 수 없다는 구조. 이 두 가지는 그냥 뉴스가 아니라 세력이 미래 가격을 이미 정해놓고 움직이고 있다는 근거입니다. 호재는 넘치는데 가격이 안 가는 이유 단순합니다. 아직 세력이 개인 매수세 보고 싶지 않아서 안 올리는 겁니다. 거래량만 들어오면 엑스알피는 지금 눌린 자리에서 급변할 수밖에 없는 구도입니다. 즉 호재는 많지만 거래량이 안 들어와서 시원하게 안 올라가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시장 중에 가장 많이 퍼졌던 이슈 중에 하나죠. 바로 카나리 캐피털이 XRP ETF 출시 후 신규 ETF 판매를 중단했다, 이런 제목으로 돌아다니는 기사인데요. 솔직히 말해서 제목만 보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커뮤니티에서도 이미 악재냐, ETF 멈춘 거냐 이런 반응들이 나왔죠. 하지만 내용을 정확히 들여다보면 상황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카나리는 XRP ETF 중단한 게 아니라 신규 ETF 신청을 잠정 보류한다고 발표했던 겁니다. 즉 이미 출시된 XRP spot ETF 엑스알피씨는 그대로 정상 운영 중이고 매매도 가능하고 운용도 계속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유입도 막힌 게 아니죠. 여기서 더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이 보류가 XRP 때문이 아니라는 것. 카나리는 단순히 현재 에스이씨 규제 프레임 안에서 더 만들 수 있는 이티에프가 없다. 즉 신규 자산이 규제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다는 이유로 추가 ETF 신청을 잠시 멈춘 것일 뿐인데요. 오히려 이 사실이 강조하는 건 무엇이냐면 엑스알피는 이미 규제 요건을 충족한 자산이다. 현재 제도권이 인정한 소수의 spot ETF 라인업에도 포함돼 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그리고 XRP.
그래서 ETF 중단은 XRP 악재는 정확히 말하면 제목만 보고 생긴 착시입니다. 정확한 해석은 오히려 반대죠. <clears throat> 엑스알피는 제도권 기준을 통과한 마지막 핵심 자산 중 하나라는 겁니다. 그 지위는 이번 보류 발표와 아무 관련이 없고 오히려 더 확실해졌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오해로 흔들림이 있을 수는 있어도 중장기적으로는 엑스알피의 펀더멘털은 더 강화되는 흐름이죠. 자, 앞의 내용을 기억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다음 뉴스가 완전히 연결되거든요. 카나리 씨이오 스티븐 맥클러그가 최근 인터뷰에서 XRP 이티에프의 의미를 직접 밝혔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쏟아집니다. 엑스알피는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다르다. 맥클러그는 XRP 송금 레일, 즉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서 실제로 쓰이는 결제 인프라라고 표현을 한 거죠. 실사용 기반이 있으니까 ETF 발행도 단순 투자 상품이 아니라 금융 인프라 자산이라는 의미가 생긴 거예요. 엑스알피는 ETF 요건을 충족한 마지막 핵심 자산. 엑스알피가 ETF 승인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Generic Listing Standards를 통과했기 때문이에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XRP 이 네 개만 통과를 했고 그 마지막 자리가 엑스알피입니다. XRP ETF 첫날 거래량 오천팔백만 달러를 달성하면서 기관의 관심은 높아졌고 셧다운 규제 공백을 활용해서 XRP ETF 일 호 선점을 했습니다. 엑스알피가 천 달러 또는 일만 달러 가는 건 비현실적인 거고 비트코인의 시가총액과 같아진다고 가정했을 때의 삼십오 달러 역시 매우 높은 숫자며 삼 년에서 사 년 내 십 달러는 현실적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맥클러그는 이티에프를 십오 년 이상 관리한 경험 그리고 삼십오 년 경력의 전문가들과 함께 만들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즉 억지로 만든 이티에프가 아니라 정석적인 규제 절차를 통과한 제도권 상품이라는 뜻이죠. 엑스알피의 제도권 신뢰도가 공식 인증된 순간입니다. 오늘 on-chain에서 정말 흥미로운 신호가 하나 포착됐습니다. 백만 달러가 넘는 XRP 대규모 이체가 하루 동안 무려 칠백십육 건, 지난 사 개월 동안 가장 높은 수치죠. 알리 마르티네즈도 최근과는 결이 완전히 다르다고 표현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정도 규모가 움직였는데도 가격은 거의 흔들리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대형 지갑이 움직였지만 체결 구간도 안정적, slippage도 없음, 초대형 매도도 없었습니다. 정확히 조용한 이동만 있었어요. 지난 여름에도 비슷한 패턴이 있었는데 그때 최고 수치가 오백 건, 이번 칠백육십 건은 칠월부터 십일월 전체 중 가장 강한 단일 정점이죠. 그래서 분석가들도 주목하는 포인트는 하나입니다. 이 패턴이 반복될 때 엑스알피는 이 점 삼사 달러에서 이 점 삼팔 달러 변동폭 확장 흐름이 자주 나왔다. 그리고 거래량이 붙으면 이 점 사 달러 상단을 뚫는 사례도 있었다. 즉 이번 칠백십육 건 이동이 단순 지갑 재배치인지 아니면 변동성 폭발 신호인지는 다음 세션에서 바로 드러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과거 패턴대로라면 폭발 직전 예고 신호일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리플 차트입니다. 제가 삼천사백 원일 때 영상에서 말했던 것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엑스알피에서 싸게 사고 싶은 가격대를 삼천삼백 원에서 삼천삼백오십 원 이 사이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그 가격대에 있습니다. 지금처럼 떨어질 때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싸게 매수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계속 떨어지면 누구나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죠. 저도 사람이라 똑같이 느낍니다. 그래서 저는 최소한 추세가 돌아오는 것을 기다리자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지금 리플은 조용해 보이지만 분명히 다음 움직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시장을 준비하고 대응해야 할 시기입니다. 시장 구조 분석, 실시간 포지션 전략, 급등 종목의 매수 매도 타점까지 실시간 안내를 받기를 원하신다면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